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때도 6번에 걸쳐서 그 자위함대기를 달고 들어오는 것에 승인을 하셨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 때도 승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와서 우리 정부가 하면 안 되는 겁니까?
아니, 사실관계를 바로 잡으시죠.
그거는
자, 내년에 광복 80주년 국제관함식에 일본 초청 대상이죠.
아니 말씀해 주십시오. 전 정부에서 하면 선이고 지금 하면 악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실관계가 다르잖아요.
왜 그렇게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말씀하십니까?
아니, 들으세요, 장관.
일본이 우리가 수작이 이순신 장군의 깃발을 내거니까 못.
네.
이 국기 깃발에 대해 의미는 아십니까?
네. 그 자위함대기 같습니다.
네?
욱일기인가요? 이 비슷해가지고 잘 뭐 욱일기 같기도 하고 자위함대기 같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네. 아니, 이 흑백 사진과 이 일본군 제복이 안 보이시나요?
네, 맞습니다.
욱일기죠?
네, 이게 욱일기하고 자위함대기하고 비슷해가지고 헷갈리는 겁니다.
전범기.
네, 네.
그렇습니까?
자, 보시면 그렇게 알 겁니다.
자, 그러면 어떤 게 욱일기입니까?
밑에 게 욱일기로 알고 있고 위에 게 자위함대기로 알고 있습니다.
아래 게 전 일본 제국주의의 육군기고요.
맞습니다.
위에 게 일본 제국주의의 해군기입니다.
네, 맞습니다. 예, 예.
그 일본 제국주의의 해군기를 그대로, 이 전범기를 그대로 현 자위대 해군이 쓰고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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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해상자위대가 쓰고 있습니다. 정확히 해군은 아니죠.
예, 예, 같지 않지만 비슷합니다.
해상자위대죠. 쓰고 있습니다. 이 욱일기 사용에 대해서 22년에도 이종섭 장관이 이 관함식에 관함을 상대로 경례를 해서 상당한 큰 논란이 됐었습니다. 내년에 만약 욱일기가 오면 또다시 우리는 대한민국 해군은 욱일기를 향해서 경례를 하실 건가요?
그 답변 드려도 되겠죠?
네.
자위함대기를 달고 일본 해군 함선이 국제적으로 이제 항구에 들어오는 것은 국제적인 관례입니다. 그리고 중국을 비롯해서 모든 나라들이 다 인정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때도
아니, 제발 좀 왜 이렇게 거짓말을 하세요? 무슨 관례입니까?
답변 중이지 않습니까? 제가 답변 다 드리고 나서 말씀.
아니, 잘못된 정보를 얘기하시니까 국민들이 오해하실 수 있잖아요. 제가 듣고 있어야 됩니까? 이 잘못된 정보를?
그러면 끝나고 나서 이 말씀 주세요.
일본
김대중 대통령, 노무현 대통령 때도 6번에 걸쳐서 그 자위함대기를 달고 들어오는 것에 승인을 하셨습니다. 또 문재인 대통령 때도 승인을 하셨습니다. 그러면 지금 와서 우리 정부가 하면 안 되는 겁니까?
아니, 사실관계를 바로 잡으시죠.
그거는
자, 내년에 광복 80주년 국제관함식에 일본 초청 대상이죠.
아니 말씀해 주십시오. 전 정부에서 하면 선이고 지금 하면 악입니까?
아니, 그러니까 사실관계가 다르잖아요.
왜 그렇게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말씀하십니까?
아니, 들으세요, 장관!
아니 그렇게 말씀하시면 안 되죠.
일본 내년 관함식 초청 대상이죠.
네?
내년에 일본 초청 대상 맞습니까? 아니, 사실관계만 말씀하시면 되잖아요.
맞습니다.
제가 지금 뭐 어려운 질문 합니까?
맞습니다. 맞습니다.
중학생도 답변하겠구만. 이번에 초청하게 되면 일본 해상자위대는 욱일기 게양하고 옵니까?
아, 안 들렸습니다.
일본의 해상자위대는 욱일기 게양하고 들어옵니까?
욱일기가 아니라 자위함대기를 달고 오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자위함대기 즉 욱일기를 승인하실 겁니까? 그럼?
우리가 승인한 게 아니고 김대중 대통령도 승인하시고 노무현 대통령도 승인하신 겁니다.
아니, 우리나라 광복 80주년 그때 관함식에 오는 건데요.
그럼 문재인 대통령은 왜 승인하셨습니까?
문재인 대통령 당시에는 단순히 입항을 허락한 것과 정식으로 초청한 것과는 다릅니다. 장관,
네, 네.
단순 입항을 허락한 것과 버젓이 전범기를 달고 관함식에 참석하는 것을 초청하는 것과 같습니까?
단순 입항도 그러면 안 허용을 하지 말았어야죠.
그래서 허용 안 해서 돌아갔잖아요, 한번 일본 군.
왜 그건 허용합니까? 단순 입항은 우리 영해로 들어온 거 아닙니까?
그래서 돌아간 적 있잖아요, 일본이.
똑같이 우리 영해를 들어오는 건데?
그러니까 일본 군 돌아간 적 있잖아요, 문재인 정부 때도.
그러니까 이중적인 잣대를 가지고 자꾸 이렇게 판단하지 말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아니, 무슨 이중적인 잣대입니까?
왜 그때는 되고 이때는 안 됩니까?
아니, 전범기하고 해상자위대기도 구분 못하는 장관이 어디 있습니까? 도대체 대한민국 국군 국방부 장관 맞습니까?
제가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위에 거는 자위함대기고 밑에 거는 욱일기라고 맞췄지 않습니까?
결국 자위대기가 일본 제국주의 해군 깃발입니다. 맞습니까? 그건 맞잖아요. 그 사실관계는 말씀해 보세요.
그거는 이제 자기네들 일본에서 욱일기를 가지고 이렇게 문제가 되니까 자위함대기를 별도로 만든 걸로 알고 있는데 유사한 건 맞습니다.
내년 관함식에 절대 욱일기를 단 관함이 와서는 안 됩니다. 승인 안 하시길 바랍니다. 돌아가셔도 좋습니다.
장관님, 아까 관함식 이야기 하셨는데요.
네.
대한민국에서 관함식이 몇 번 열렸습니까?
그 정확한 숫자는 모르지만 꽤 많이 열렸습니다.
3번 열렸습니다.
네? 아, 대한민국에서요?
1998년 건국 50주년 때, 2008년 건국 60주년 때, 2015년, 2018년 4번 했네요.
네. 네네네.
그중에 아까 말씀하실 때요,
네.
문재인 대통령 때 이거는 열병식하고 같은 거거든요. 국가 원수가 받는 자리입니다.
네네.
그 자리에 일본이 우리가 수작이 이순신 장군의 깃발을 내거니까 못 온 거예요. 그 욱일기를 걸고 오려고 뿌득뿌득 우기다가 이순신 장군 깃발을 내거니까 안 온 거예요, 일본이. 문재인 대통령이 관함식에 욱일기를 허용한 적이 없습니다. 왜 거짓말 하십니까?
저는 그렇게 알고 있습니다.
잘못 알고 계십니다. 똑바로, 똑바로 하시기 바랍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해 보겠습니다.
확인하시고 잘못하셨으면 사과.
그렇게 하겠습니다.